아이, 엄마 도와줘요.
배가 언제 들어오나? 아니, 물이 언제 들어오나?
다시 떼떼요.
배 들어오는 시간 맞춰 들어오나? 아닌데.
그러게 아직 모르지.
응.
자, 잡아오세요.
어, 여기 나왔다, 여기 나왔다, 보마.
소라 잡아오세요.
얘 봐봐, 얘 나왔다. 얘 튀어나왔다, 얘. 봐봐봐, 눈, 눈, 눈.
오, 살아있다, 살아있다. 소라게인가?
얘 봐봐, 움직이는 것 봐, 보마. 얘 봐, 더듬이도 보이지?
더듬이야.
또 잡았어?
그거. 지 들어갈 적에 또 나온다.
또 봐봐.
아니네.
저쪽에 아빠 저쪽 갔을 때 엄청 많던데 저쪽에.
엄마 이거 봐, 나온다.
또 가봐. 별 다이 발에 이 돌에 붙어 있어. 돌에 쌤아.
어, 나 그거 아까 봤는데 방금.
돌, 돌. 돌에 붙어 있는 거 봤어?
응.
여기 많다 여기.
이렇게.
여기도 많다.
어미 천천히 아빠 잡고.
여기 많다 보마.
어디요?
여기 여기 이거 다 그거잖아.
여기 숨어있다. 여기 붙어있잖아.
봐봐. 어디?
요.
어디 봐봐.
이런 거.
그거 아니야. 걔는 아니야. 옆에 떨어져 있잖아. 여기 엄청 많잖아. 걔네들이 다 걔들이야.
둘?
근데 너무 작은 건 잡지 마.
왜?
그 새끼들이잖아.
이게
저기 물고기도 있고 그랬는데 아까 저쪽 갔을 때 아빠는.
가보자. 선생님.
위험해 저기는.
여기 방금 이게 붙어있었어.
뭐가 있어?
이거.
음 그래 맞아 그런 거야.
그래요.
어떻게 여기 여기 살까 쌤이?
왜?
어?
왜요? 엄마.
우간다 가지 말고 여기 살아?
소라기야. 그래? 어디 나와?
이제 다 들어갔어. 어, 여기 나왔다.
양. 양.
여기 엄청 많다. 여기 돌 틈에 다 그거다. 이거 한번 치워볼까?
꽃게, 꽃게 이런 거 봐.
뭐 있는지? 여기 밑에 이거 돌, 여기 밑에 다. 이거 왜, 이거 왜, 이거, 이거, 이거 다 붙어있다. 으, 걔는 크다 좀, 그지?
이게 잘 붙어있게 돼. 이렇게. 엄마 도망.
음,
도망 귀엽.
오, 금세 많이 모았네.
네.
어?
우와, 이런 거 뭐야? 아니, 이런 거?
뭐?
잘했어.
얘 못다.
걔는 굴, 굴.
왜?
석화, 석화.
여기 물에야.
더 들어가면은 안 돼.
어, 이거 제일 크다.
뽀뽀.
조심, 조심. 거기 발 빠져, 쌤아. 그 갯벌에 가면 안 돼. 에!
그, 그만 내려가야 돼, 싫어. 그럼 운동화 다 베려버려. 그만 내려가야 돼, 싫어.
그만, 그만.
소라기가 뭐예요?
일 많이 있어?
와봐. 아빠는 나보다 더 많이 주고 찾아가지고 올래요?
왜?
그럼 더 많이 먹.
저게 뭐 하려고?
나?
저게 뭐 하려고?
우리 우리가 먹어야죠. 그래. 음,
봄이도 인사해.
음. 하나, 둘.
하나,
내가 단 엄마랑 같이 다니. 하나,
하나, 둘, 세 번, 세 번 하면 던져. 셋 할 때 이제 하나, 둘, 셋!
둘, 셋.
안녕.
죽이는 거 아니야? <laughs> 던져서.